I need your blessing.
안녕하십니까, 블랙바디 문팀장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장산, 해운대 장산 체육공원으로 한번 가볼 거예요. 저는 차를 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어디에 주차를 하냐면 대천공원 공영주차장으로 검색을 하시면 저렴하게 주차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때 주차를 하시고 이백 원?
네, 십 분에 이백 원.
십 분에 이백 원입니다. 십 분에 이백 원. 그리고 공영주차장에서 음, 한 삼백 미터 그대로 직진으로 올라오시게 되면 대천공원 안으로 진입이 돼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게 되면 요 왼쪽에 보면 체육시설이 있어요. 조그맣게. 요거는 이제 저희가 메뉴에 올라왔을 때하고 체육시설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올라가는 쪽에 올라가시다 보면 이렇게 작게 체육시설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잠깐 저희가 둘러보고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쉴 수 있는 정자처럼 아니면 벤치도 있고요. 많이 만들어 놨어요. 그리고 오른편에 보면 계곡이 있습니다. 계곡. 어. 지금 다행히 물이 조금씩 좀 흘러내리고 있네요. 근데 이제 장마철이 되면 이제 물이 엄청 많이 내려오겠죠. 어. 여기는 체육시설이다 보다는 산림욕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안내편 좀 있죠. 어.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 초여름에서 늦가을까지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효과가 있다 그래요. 그리고 시간이 보면 열 시에서 열두 시 때문에 이 시간대는 이제 아무래도 직장인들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냥 어르신분들이 좀 있을 것 같고, 어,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나 산림욕장은 아토피 있는 피부를 가진 친구들이 많이 오면 되게 좋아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보겠습니다. 어, 저 안쪽까지 있어요. 어. 아, 그쵸.
황령산에서 봤던 거지 않습니까?
황령산 이거 아니죠. 저희가 구서동에
구서요?
음, 과학고등학교 그 뒷산에서 본 것 같은데, 음, 그래서 제가 이거 할 때 억수로 좀 위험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음.
아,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진짜 이 아이템이거든요.
어, 근데 이게 뭐 이렇게 해요. 근데 지금 하체 운동이 된다기보다는 팔에 엄청 힘들어요. 음.
약간 무동, 무동력 트레드밀 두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험할 수도, 어, 어, 아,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 중간에 쉬시고 앉아서 가족끼리 운동하는 것도 좀 보셔도 되고, 이 동그라미 <laughs> 윗몸 이렇게 하는 시도 벤치가 두 개 있어요. 평행봉 있고, 음, 여기는 유압식 기구는 없습니다. 유압식 기구는 없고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가 되게 많네요. 많고 산림욕장이다 보니까 저희는 다시 한번 올라가겠습니다. 오, 여기는 벤치가 좀 달라요. 저희가 이제 보면 벤치 거치대만 있었는데 여기서는 이제 벤치가 떨어져 나오지는 못합니다. 맞죠? 여기 옆에서 이제 보조적으로 도와주는 것 같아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이거 훨씬 더 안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포지션을 어떻게 맞춰야 되냐면 여기서 바가 움직일 거니까 많이 들어가야 되겠네요. 오, 이렇게. 오, 좀 적응이 안 됩니다. 어.
약간 기대놓고 스미스 머신처럼 써야겠네요.
아, 그쵸. 그냥 여기서 중간에서 내리려 그러면 불편하니까 그냥 붙여 놓고요. 어, 내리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렇게 걸어서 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많은 중량을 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불편합니다. 그냥 비추입니다. 비추. 불편해요. 그냥 모양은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실질적으로 운동이 될 것 같지는 않아요. 음, 그래서 요건 사용을 하시지 말고, 아, 요런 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밑에 체육시설에서 조금 더 올라오시게 되면 우측편에 보면 화장실이 있고, 먼지로 발을 트는 기계를 지나고 나면 이렇게 지금 갈림길이 나와요. 오른쪽 편으로 가시게 되면은 절로 가시는 거고, 왼쪽 편으로 가게 되면 체육공원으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왼쪽 편으로 한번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거리는 이제 사백 미터 정도만 올라가시면 돼요.
I need your blessing. I need your love.